지금 11분이니까 한 4분 정도.
안녕하세요. 미안해요.
네, 괜찮아요.
제가 이거 녹화하는 거를 클릭하려다가
실수할 수도 있죠. 실수할 수도 있어요. 네, 실수하실 수도 있어요. 아, 너무 어두워졌다.
여기 밝혀드리고요.
조금 설치해 주실래요?
여기를 캐고, 여기를 캐고, 여기 이제 돌만 캐면 돼요.
우선 작업대를 만들어서 밥을 만들죠?
털이 많네, 야.
4.
털이 왜 이렇게 많나, 여기?
삽이다.
털이 지금 벌써 27거든요?
아, 왜 이렇게 이게 많이 나오죠? 설마 위에 자갈밭인가요?
아, 자갈밭 좀 위험한데.
나가서 파면은 깔려 뒤질 수, 아니, 깔려 죽을 수도 있어요.
네.
저 위에 게임
이웃님이
으아! 아씨, 사피 달았어. 자연동굴 아니에요?
이거 좀, 네, 아니에요.
저희가 파고 있어요.
아, 좀 가주실래요?
왜요?
여기 저희가 선점했거든요.
못 나가요.
<laughs> 블럭 돌 캐요.
블럭이 없어요.
님 왜 도끼 만드세요?
갈게요. 턱 드릴게요. 턱.
님 왜 도끼 만드셨어요?
나무 빨리 캘라고.
그거 타고 올라가세요. 그거 타고 올라가세요.
좀 비켜봐요.
사와디다.
나가게. 어?
그거 있잖아, 용용님이랑 저랑
아, 자연동굴 아니네.
동굴 아닙니다.
자연동굴에 깊으면
아, 비켜봐요. 올라가게.
아, 빨리 올라가세요.
안 좋은 걸 알아요.
올라갈 거면.
올라가고 있잖아요.
너무 깊으면 안 좋거든요, 자연동굴이.
님 우리 우선 일자로 팝시다. 석탄 있으니까. 아, 계단으로.
잠깐만요.
용용님이랑 저랑 자연동굴 너무
이거 타고 올라가고요.
아야, 또 내려왔어.
이제.
뭐 하세요?
아파요.
아, 저기요?
석탄, 좋다.
저기요?
이쪽으로 올라갈
네, 물고기 안 나와봐.
지금 제가
네.
타고 올라가요.
잘 가요.
죽을 수도 있어서 빨리 용암을 파야겠다.
아, 또, 블럭이 아, 되구나.
응. 흑해샘.
아니, 처음에 일단 다행이죠.
그래서 우선 이렇게 해주고,
저 우선 조합대 엿다 봅시다.
저는 조금 지역도 제가 좋습니다.
됐다.
많이 나와요.
아, 저 돌곡괭이 다 썼어요.
아, 그러세요.
이게 타타키랑 이런 거 하는데
내려갑시다.
일단 철부터 녹일까요?
아, 철.
저쪽에서? 일단 계단 형식으로 캐시면
저도 철 발견했어요. 아, 두 개. 아, 한 개 모자라.
전 3개예요.
저 6개라서 괜찮긴 하거든요.
저 지금 철 7개나 곡괭이 만들었어요.
저 6개.
철 또 있다.
빨리 캐세요.
예, 4개. 저 지금 총 철 4개예요.
아, 철이 너무 많네요.
네, 잠만요.
철이 철철 넘친다.
그쵸.
들이키지 마세요. 재미없어요.
네, 네, 재미없는 드립.
아, 좀 그건 과한 드립이에요.
아, 너무
네.
우선 여기다 4개, 아, 3개 넣어놓고, 우선 3개 가져갈게.
네, 일단 그쪽에다가 같이 넣어놔요. 같이 넣어놔요.
3개 넣어놓고.
네.
님들 다 어디 있어요?
자연동굴이요.
자, 아, 전 수동이요.
전 그냥 동굴이요. 우리는 수동 동굴입니다.
수동. 이게 동굴이었나요? 우선 철곡갱이 아니에요.
아, 동굴 아니네? 잠깐만요. 저 먼저 갈게요.
가세요. 네.
네.
아, 왜 좁아.
핸드폰 밝기가 지금 낮아가지고 좀 높일게요.
오, 살았다.
핸드폰 밝기 높이니까 완전
저 내려가고
다시
일단 치고
있을게요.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로컬을 껐거든요.
멈추게 하셨습니다.
제가 15분 아니가지고 자고 도착하겠습니다.
3분입니다.
도전 문의 주세요.
지금 한번 껐다 키죠?
아, 전 아까 전에 껐다 켜서요.
전 아까 전에 껐다 켰어요. 지금 한 13분 정도 될 거예요, 지금.
전
저 지금 3분 됐어요.
저는 벌써 껐다 켰어요. 15분 돼서 껐다 켰습니다.
방금 했어요.
저 3분 됐어요.
저도 3분 됐어요.
우리 이제부터 다 같이 껐다 킵시다.
여기
전 지금 한 20분 정도 됐거든요?
야,
20분 됐다고요?
아, 20초.
님들아, 님들요, 님들요,
네. 예.
왜요?
지, 그 뭐냐, 지읒, 기읒, 그 이름, 그 닉네임이 뭐예요?
기억이요?
네. 기읒, 기읒, 기읒.
그런 닉네임이 있어요.
BJ 지용 아닌가요?
아니, BJ.
아니, 영어, 아, 용용님이요.
롱용, 롱용.
용용님, 거기 초원에 있는 자연동굴
네.
어?
들어오셨죠?
아, 이게 특별 게스트여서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뭐가요? 님 저 보여요?
네?
님 저 보여요?
아니, 보이는 게 아니고, 그, 작업대가 있길래.
네.
저도 거기 들어.
빨리 갑바를 만들어야겠어요.
이게 게스트분이어서 이름을 잘 못 외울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아니, 죽이려고 한 게 아니,
빨리 갑바를 만들어야겠어요.
아니, 저 지금 나가고
착하게 좀.
칼이 없어요.
있잖아요.
빨리 돌칼이라도 먼저 만들어놔야겠어요.
철이다. 닉네임 보인다. 님, 이쪽으로 봐봐요. 저 보이지 않아요?
오지 마세요.
저 지금 철 캐고 있는데요.
본능적으로 죽인단 말이에요. 오지 마세요. 제발 오지 마세요.
네?
롱용, 물건님, 물건님.
제가 제발 님을 죽이지 않게 해주세요.
네?
물건님 지금 그쪽 방향이 아닌 것 같거든요?
아니, 저 지금
오지 마세요.
뭐죠?
이쪽이거든요? 이렇게 해야
이건 뭐죠?
제가 본능적으로 님을 죽인단 말이에요.
되거든요? 잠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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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요,
제발 오지 마세요.
아니에요. 제가 팔게요.
잠만요.
장난친 거였어요. 올라.
여기요.
너가 한번 본능적으로 뭐더라, 용용님한테 죽은
어? 여기 왜 캐셨어요?
아.
적이 있어요.
그냥 열로 팝시다.
본능적으로
이렇게 하면 그냥
그냥 열로 파요.
다이아 뺐었어요.
이쪽으로 옮겨서 팝시다, 그냥. 네. 제가 설치할게요.
네.
갑시다.
가요.
오.
어디 철 남고 있나?
죽이고 싶어진단 말이에요.
오, 데미지 안 받는다.
카메라를 먹으니까 되겠다.
잘못한 거 없단 말이에요.
아니, 잘못한 건 없어도 제가 죽이고 싶어진단 말이에요.
이쪽 옆쪽 길로 파서 오세요.
네, 석탄.
석탄이다. 석탄 발견, 석탄 발견, 석탄 발견.
님 철 갖고 왔나요?
네, 아마도 갖고 와서 거예요.
응.
네.
나오시다가 저 발견하면 저 죽이지 마세요.
아, 본능적으로
죽일 것 같아요.
아니, 본능적으로 죽일 수 있습니다.
아,
본능적으로.
네.
그냥 가면 자연동물 가시는 게 현명한 선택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네. 저도 저분한테 저도 저분한테, 네, 그러다가 저분한테 죽을 뻔했는데 제가 저분을 죽였을 때가 있었나?
나대시다가 죽었어요?
있었을 거예요.
없어요.
있지 않아?
없어요.
아, 그래요?
오, 존댓말.
죽었어요? 네.
네.
아니.
길을 잃어버렸어요.
네?
길을 다시 찾았어요.
자연동굴?
응?
자연동굴이 너무 커서 알려다니 하지 않고
반대쪽이었어. 아니, 그게 아니라 자갈에 깔렸어요.
어? 언제 그렇게 많이 파셨대?
용암인 거 아니야.
자갈에 깔렸어요.
나갔다 오시면 위로.
위로 스폰됩니다.
아, 포마크는 렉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여기 자동이 있네요.
이제 계란이세요?
0.11.1에서는, 네?
이거 0.11.
Redstone이다.
자동 있어요. 0.11.0은 나갔다 오면 안 돼, 위로 스폰 안 되는데 버전 낮으면 위로 스폰 돼요.
Obsidian. 여기 누 있구나.
근데 저희가 10점으로 하는 이유가 11이 그 낙댐이 너무 심해서.
네. 낙댐 방지 효과라고 하시면 됩니다.
아,
네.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진짜 물이 너무 물이 너무 혐오스럽군요.
우와, 흰구리잖아.
네, 제가 말했잖아요.
아니, 물.
진짜 봤어. 위에 가서 양동이 만들고 올게요.
막 어디?
네.
네, 지금 저는
지금
아!
올라가고 있어요.
잠만요.
네? 왜요?
저 곡괭이 만들려고 했는데 막대기를 하나 더 만들었거든요?
네.
근데 모르고 괭이를 만들었어요.
네?
막대기 하나 만드니까 만들 수 있는 게 하나 늘어서 곡괭이, 원래 곡괭이 자리에 괭이가 생겼어요.
언제나 하나다.
잘하셨어요.
아, 10인가요?
저 어두운 설정.
아니요? 왜요?
아, 아니죠?
네.
플래시라이트 키세요.
지금 중이님 저희랑 너무 가까우신 것 같아요.
뭐 가까울 수도 있죠.
제가 본능적으로 님을 지금 찾아가고 있거든요.
용암이다.
빨리 튀세요. 안 튀면 제가 죽일 것 같아요.
야, 나, 물꽃님,
네?
내가 당신 이길 거야.
저 철칼 지금 만들었어요.
저 지금 덧다
철칼이요?
그래서 지금 철이 한 개밖에 없거든요?
입고 있어요. 덧발이랑.
곡괭이 안 만드셨어요?
아, 곡괭이도 만들고 철도, 칼도 만들어가지고
내가 당신을 이길 거야.
아, 그럼
아,
지금 철이 한 개밖에 안 남았거든요?
놀라라.
저 안 녹인 철 하나 있어요.
이따 덤벼도 돼요?
덤비시던가.
알았어요, 뭐.
지금 그쪽으로 가시고 있으니까 저는 반대쪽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네.
이 아이디가 정말 가까운 것 같아요.
이쪽이 있는 쪽이요.
우선 그거 끝나면
예, 정말.
왜요?
모이죠? 처음 만났던 곳에서.
아니요. 어머나.
아, 나도 물양동이 만들어줄걸.
어머나, 나도 돌과 철이란 게 있는데, 주마요?
어쩌라고요?
아, 네.
이미 나보고 덤벼요. 잘못했어요, 안 했어요?
사실 나는 제가 다 했어요.
자원 다 드세요.
사실 나는 자원을 숨기고 갔다.
뭐죠?
그래도 자원 많네요, 뭐.
아니! 잠깐만, 떨어진다.
저 반대편으로 가다가 계속 물에 치이거든요?
뭐래요?
네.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하거든요, 지금.
아, 그래도 석탄 하나 얻었어요.
사랑해.
한 개씩이나.
아, 나무도 얻었어요.
알지?
redstone이 필요하나요?
진짜 어둡다.
네.
아, 시계랑 그런, 네.
만들어야 돼요. 나침반 때문에.
예.
저희는 리스폰 지역이랑 가깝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조금만 더 가지고. 저 지금 금이나고.
오, 저 용암에 빠질 뻔!
와.
와.
잠시 손이 미끄러져서.
미끄땅 미끄땅.
요즘에 용암에 죽는 사람이 있나요?
있을 수도 있죠.
아우. 아, 근데 전 안 죽었어요, 뭐.
요즘 가끔씩 있긴 하죠.
지금 제가 중이님을 죽여가지고 형
저 안 빡쳤어요.
숨겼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님이 이쪽으로 못 올 것 같다고요.
죽인 게 자랑이에요?
자랑인 것 같은데, 저기는?
네, 네, 엄청난 자랑이에요, 저한테는.
아, 전 이게 자연동굴 끝이네요.
아, 방금 전에 곡괭이 하나 깨졌고요.
왜 가면 안 되죠? 와, 이 동굴 진짜 크네.
저기요, 동료님.
네.
롱님님, 왜 가면 안 되죠?
님 물을 거슬렀어요?
뭐가요?
그쪽으로 가면 안 된다며요.
네, 그 물 건너서 왔거든요.
뭘요?
그쪽으로 가면 안 된다며요.
뭘요?
이쪽 동굴 끝이에요.
아, 님 저기시네요.
뭔 개소리예요?
네, 여기 동굴에 더 이상 자원 없거든요. 지금 redstone밖에 없어요.
저 redstone, 아니,
아, redstone 캐야 돼요?
시계. 아니, 나침반.
시계, 나침반하고 시계 그런 거 만들 때. 근데 그렇게 많이는 필요 없어요.
나침반 만들어야
redstone은 2개 정도 캐면 되지 않나요?
아, 진짜.
네.
한 10개 되니까, 제가 지금 10개 있거든요, redstone이.
근데 하나만 해도 돼.
저 지금 redstone 캐고 있어요.
잠깐만, 내
나침반 필요하다는 건 상식이에요.
그래도, 혹시 나중에, 혹시 모르니까, 혹시 캐놔야죠.
역시 나도 완벽해.
그럼 이제 님을 죽이면 되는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님 마요.
왜요?
나 죄송합니다. 금캐입니다.
금 캐요.
네? 금 뭐요?
금곡갱이 만들어서 석탄 캐요.
이쪽에 광물 없거든요?
금 캔다고.
여기 광물이 있네요.
아, 근데 지금 금만 너무 많다.
아, 그쪽은 말고요.
아, 근데 이게 저희가 이거 생존기를 안 한 지 오래돼서 계속 놓치네요.
뭘요?
광물 같은 거.
네.
저도 방금 전에 놓치고 와서.
그렇구나. 그렇구나.
저쪽에도 없나요, 더?
설마 다이아를 놓친 거 아니겠지?
네.
다이아 아니고 철이요.
아니요?
아, 여기 다이아 있을 필인데. 나도. 근데 없어.
필이야, 뭐.
근데 없어.
제,
아, 여기 다이아 없을 필인데 제가 다이아를 6개 정도 캔 것 같은데? 2개 캤네요.
6개요?
캔 거 같은 건 뭐야?
2개 캤네요. 2개 캤네요.
아, 전 3개 캤습니다.
아, 부러워.
근데 왜 구라를
아, 진짠데요?
네, 진짜네요.
아, 보여드려요?
보여드려요? 지금 사실은 제가 사실은 6개가 있거든요.
따라쟁이세요? 따라쟁이세요, 님들아? 왜 나 오늘 따라만 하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죄송하네요.
아, 네.
왜요? 제 애교도 따라하게요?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좀 심한 말씀인데?
그건 좀 심한 것 같은데.
뭐가요?
오, 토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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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치다.
뭐가요? 이 장 한번 보여드릴까요?
토치를 세면에
아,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나야.
아, 릴렉스.
아, 제가
토치를 여기, 난 토치로 갈 건다.
아깝다.
뭐가 아까워요?
게임이가 더블로 하실 수도 있었는데.
철칼 가지고 계시죠?
저요?
네.
아니요?
아, 철칼 드릴게요.
여기 롱님님, 저 가까이
던질게요.
네.
있으신가요?
네.
제가 이게 있어서요.
철칼도 있어요.
오, 다이아칼.
철칼도 있어요.
저 가까이 있으면 말 좀 해주실래요?
하나, 둘, 셋.
아니요?
아, 니마요.
말해줄게요.
하나, 하나, 둘, 셋.
정말요? 정말요?
저건 약간 갑질이죠.
네.
네, 저렇게 사시면 하다가 엄청 잘하실 수도 있는데,
이거 다이아 1인데 진짜. 용암이 이렇게 많.
지금 금만 20개 있어요, 저.
예?
금만 20개 있어요.
금?
네.
오, 구하기 어려운 금.
아니야,
근데 금은 필요 없죠.
저 금 한 개 있어요. 아, 금곡갱이 만들어서 석탄 캐도 될걸요? 금이 훨씬 빠르니까.
철은 안 캐지잖아요. 철 안 캐지잖아요.
그냥 돌이 나을 것 같은데요, 그럴 거면?
아니, 석탄이요.
돌이 나와요, 님.
왜요?
네, 돌이 더 나아요.
금곡갱이 쓸데없으니까, 아,
님들!
마가가 아닌 이상 시계를 만들어요.
님들!
시계 만들고
아! 야, 여기 내가 죽었다.
근데 저는 시계 만들 필요가 없는 것 같은데?
네.
나무곡갱이로 철 캐지나요?
아니요.
안 캐져요.
나무 곡괭이로 철 캐면 안 나와요.
아, 캐지긴 해요.
캐지긴 해요.
안 나와요, 근데.
안 나와요.
캐지긴 해요.
네, 캐지긴 해요.
네, 캐지기만 해요.
결과적으로 안 캐지는
뭐, 맨손으로 다이아도 캤는데 뭐.
맞아요.
뭐, 맨손으로 다이아 블럭도 캐는데.
옵시디언도 캐요.
네, 옵시디언도 캐긴
어, 님.
한번 캐봐요.
캐죠.
나무곡으로.
폐광이다!
다이아다!
아, 폐광은 그 엄청난,
아닌가?
폐광은 자원 많은데 다이아 말고.
몰라, 아닌 것 같아.
여기 어디죠?
제자리요.
네?
안 돼, 나 여기 다이아 하나야! 아!
끝이네, 여기가.
다이아 하나!
철, 잠깐만, 이거는 절대 안 캐진다는 그
아, 다이아 하나!
이거
명예로운,
어느 분 4시간 동안 캤었대요.
안 돼!
네, 이거 하루 종일 캐신 분도 있다는데 안 캐졌답니다.
잠깐만, 나 여기 너무 위험한 것 같아.
아, 이건 안 캐져요.
네, 절대 안 캐집니다. 크리에이티브 아닌 이상.
아, 잠깐만.
님 철 필요 없으세요?
이것도 가져. 네? 저 철이 지금 물에다가 구워가지고 조금 있거든요? 아, 맞다. 아, 드립 좀 그만.
아, 진짜 저 너무 진짜 넘쳐.
아, 어쨌든 드립이잖아요.
네.
그게 아닌데, 전 드립 한 게 아니라.
그냥 철이 넘친다고 말하면 될 것을. 아, 저 이거 좀.
네?
아니에요.
아, 철 좀 들어라.
감사해요.
아, 그거 말하신 거요?
네.
잠깐만, 옆에 좀 캘게요.
옆으로 길 팔게요. 아니, 여기.
저 딘지가 완전
둘 다 옆으로 깼어.
팠어요.
저도 팠어요.
아, 우선 두 칸씩 띄어서 합시다. 제가 뛸게요.
감사합니다.
레드스톤 좀
좀 올라갑시다.
다이아 좀 드릴게요.
조금 올라가요?
네.
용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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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암. 어머나!
어머나, 제자리로 돌아왔네.
어머나. 용암님 살려주세요.
야, 이제 바꾸시면 된것 같은데? 이거 모비젠?
바꾸자.
나.